이리와. 쩔구. 쩔구. 이리와. 뭐 봤어? 응? 뭐 봤어? 자, 돌아. 돌아. <laughs> 희한하게 도냐? 다시 가. 구경해. 아, 가, 가, 가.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자, 모기로 치약을, 아니지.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여기 모기 진짜 한 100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좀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모기가 태어난 곳이고요. 여기랑 여기 안이랑 차이 보이시나요? 이 새끼들 뭐 곰팡이를 들고 다니는지는 모르는지 모르겠는데요. 얘네가 태어난 곳에는 이게 뭔 더러운, 아, 똥인가? 모기똥! 으아, 씨. 똥 같습니다. 이거 모기똥 같고요. 보이시죠? 넌 뭘 봐, 이씨. 아, 이게 아마 모기똥 같네요. 모기똥. 자, 모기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별걸 다 보네요. 살다 살다. 싸우지마. 자, 무튼간에 이 치약으로 모기를 퇴치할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볼 거고요. 얘네를 여기 공간에 다 풀어버리겠습니다. 여기 10평 정도 되고요. 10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. 여기에 얘들을 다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다가 치약을 짜놓을게요. 자, 근데 얘네를 풀어주면 아마 화장실로 갈 것 같거든요. 화장실로 왜 갔는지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응가 냄새가 나는 건지 일단 다 화장실로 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여기 치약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줄, 두 줄. 새끼들아. 우와, 씨. 여기 안에는 무슨 소리가 날까요? 자, 치약 두 줄 짰고요. 모기 새끼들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안에서는 당연히 모기 날개 소리가 날 건데 얘들은 지들 날개 소리 들으면 지들도 짜증 날란가? 모르겠네요. <laughs> 일단 풀게요. 간다 이 새끼들아. 가는 게 아니지. 빠라바라바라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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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우와, 우와. 다 날아갔어. 우와. 와, 지금 여기 모기 천국이에요. 모기 천국. 보이실련가 모르겠는데요. 모기 겁나 많이 날아다닙니다. 이거 봐. 우와. 아, 잘 안 보여서 짜증나네요. 모기 새끼들 웽웽 돌아다니고 있고요. 우와. 과연 붙을란가 모르겠네. 살려줬을 때 가라. 자, 이거 보세요. 이게 아마 저 좀 뭐하냐. 자, 한번 보세요. 이게 여기가 모기가 있었던 공간이거든요. 모기가 있었던 공간이고요. 자, 확실히 차이가 나죠? 얘들이 이게 똥인가봐요. 모기똥. 와, 모기똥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잘 보시고요. 여기 보시면 티가 딱 나요. 티가. 똥 싼 자리 보이시죠? 와, 여기서 얼마나 태어나는 건지. 빨리 날아가라. 나세요. 자, 이제 잠잠해졌습니다. 지금 벼룩박에 많이 붙어 있고요. 아, 총을 한번 쏘고 싶다. 자, 여기 벼룩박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아, 전기체로 다 갈길걸. 자, 화장실 한번 볼게요. 화장실. 화장실. 와, 벌써 많이 들어왔네. 자, 보이시죠? 화장실에 모기 새끼들 많이 들어왔고요. 얘들이 왜 화장실로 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일까? 제가 여기서 똥도 많이 안 싸거든요? 아, 많이 안 싼 게 아니라 똥 한 번도 안 쌌거든요? 똥 냄새가 어디 다른 데 타고 올라오나? 대부분 이렇게 화장실로 들어옵니다. 다 들어와라. 여기 목양 피우게. 이렇게 다 들어오면은 날아다니는 거 보이시죠? 화장실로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, 자, 보세요. 이게 화장실 벽면이에요. 벽면. 이쪽으로 이렇게 모기가 많이 붙죠? 겁나 많습니다, 여기.
아니면 얘들이 좀 약간 더 따뜻한 곳을 찾나? 더 뒤지겠는데? 자, 그리고 치약으로 붙지 않으면은 제가 여기다가 모기향 피울 겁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요. 모기 새끼가 붙지를 않아가지고 일단 이거 들고 화장실에 놔둬 볼게요. 까만 점들 다 모기 새끼고요. 여기 올려놔 보겠습니다. 붙나 안 붙나 보자. 얘들이 지금 벼룩박에만 붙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세워두면은 혹시나 뭐 효과가 있을까 해서 세워봤고요. 다음날 오겠습니다. 다음날. 제가 봤을 때는 뭐 2시간 지나서 이렇게 안 붙었으면 효과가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. 다음날 와서 안 붙어있으면 모기향 피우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치약을 뿌려놓고 하루가 지났습니다. 본래 여기 벼룩박이 많이 붙어 있었죠? 대부분 다 없어졌고요. 아직 몇 마리는 있습니다. 몇 마리는 여기 있는데, 자, 과연 이 모기 새끼들이 화장실로 이동을 해서 치약에 붙었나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화장실 쪽 벽에도 많이 있었죠? 지금 한 마리 보이네요. 한 마리. 모기 겁나게 많이 풀었거든요. 대략 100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역시나 우와. 자, 이게 다 모기입니다. 지금 여기 화장실 벽에 붙어있는 거 다 모기고요. 보시면 여기 유리창에도 겁나게 많이 있어요. 다 모기입니다. 모기. 치약에는, 자, 치약에는 단 한 마리도 붙지 않았습니다. 여기 한 마리 있네. 도망갔죠? 다 모기고요. 모기 치약에는 단 한 마리도 붙지 않았어요. 자, 보이시죠? 치약은 그냥 효과 없습니다. 얘들 근데 어떻게 잡지? 또 총 쏘기는 뭐한데? 파이어. 자, 일단 지금 모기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날아다닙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지금 검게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모기고요. 자, 보세요.